마쓰리 이 MPG 이거 펜던트 요거를 마쓰리에서 사용하는 방법. 마쓰리 보드, 보드에 끼우고 요거 사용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clears throat> 설정, 설정, port pin, port pin에서 encode MPG, encode 일, 이거 enable, encode 일 체크, MPG 일 체크. 이건 제가 그냥 한번 알아낸 거기 때문에 정확한지 안 한지는 해보는 거죠. 그리고 자, port pin, encode 엠피지에서 어, port pin은 됐고, 어. output signal 이거 연관 있나요? 아웃풋 일, 이, 삼, 사 이걸 일, 이, 삼, 사 이렇게 맞춰 놓은 거. 자, X축, Y축, Z축, input, input, output, 아웃풋에서 이거 enable 뭐가 있었는데, 어, 요거 아웃풋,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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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nable, 어, 어. 어, 이것이 음, 얘는 설정이 안 돼 있구나. 이거는 설정이 안 돼 있네. 음, input, output, 음? encode, output. 이거 설정이 상관없는 건가? 음, input, input, enable 이거 있었는데, 이거 이거 음. 오이엠 trigger 일, 이, 삼, 사, 오, 육까지 해서 포트 삼, pin number 오, 육, 칠, 팔, 구, 십 적용 확인. 자, 여기서 <clears throat> 또 config 음, system hotkeys hotkey 여기서 trigger 오이엠 코드, 이 번호가 뭘 의미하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백팔십오, 백팔십육, 백팔십, 백팔십팔, 백구십이, 백구십삼. 오케이.
하는 거 이거. 네. General config 여기에서 여기 여기 사이클 모드 포지션 일, 십, 백 이렇게 해놓은 거 사이클 모드. 음, 음 포지션 포지션인 것 같아요. 오케이 하고 연결. <clears throat> 자, 탭, 어, 탭, 탭, 이거 탭, 탭 누르면 화면 뜹니다. 탭. 자, 여기서 이 jog 모드에서 얘를 사용하려면 jog 모드에서 얘, 얘 지금은, 지금은 뭐 이렇게 얘 작동되는 거죠. 이렇게 수치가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는데 여기도 이제 신호 깜빡깜빡 들어가고 있고 제대로 작동되고 있다는 거죠. Z축. 자, jog 모드에서 스텝 MPG, MPG 요걸로 가야 돼요. 요거, 요거 MPG, MPG 하면은 얘가 <clears throat> 지금 X, X, X축 움직일 겁니다. 이거 지금은 X축 안 움직인다. 음. 이렇게 했을까? 어, 움직이네. 이렇게. 음. 이렇게 움직이는 거. X축. Y, Y, Y. 지금 아직, 아직 작동되고 있어. Y, Y 움직이죠? 자, 뭐 백으로 했을 때, 음, 뭐 이런 식으로 움직인다는 거겠죠. 자, Z, Z 수치, Z도 움직이죠. 자, <clears throat> 이거 보면 여기 MPG, MPG 에이식스 요거 불빛 보세요. 불빛 X, Y, Z죠. X, Y, Z인데 이거 움직이면 여기 불빛이 이동하죠. 맞춰놓은 그대로 X, Y, Z 사축인 거 A축. 자, 이거 제로인 상태에서 한번, 자, 제로에서 MPG 일로 했을 때 하나 움직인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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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og 모드, 사이클 스텝, 하나, 하나, 아, 이거 오 퍼센트 돼 있네. 하나, 둘, Jog step, single step. 어, 이거 지금 작동이 안 되는 게 jog mode를 엠피지로 옮겨놓고, 자, 여기서 일 스텝, 다시 한번 제로, 눈금 하나, 딸깍, 일, 한, 한, 한 칸, 딸깍, 이, 딸깍, 스텝, 스텝, single step, single step, single step을 뭐 velocity only 해볼까요? Velocity only? 음, velocity only? 이걸 뭐 모르겠고, 아무튼 single step 딱 하면 한 눈금, 십으로 했을 때, 백으로 했을 때, 아, 엄청난 분해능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백까지 올라갈 겁니다. 저거 수치. 네, 이 스텝이 jog step. 요것도 바뀌네. 음, <clears throat> Cycle jog step, cycle jog step. 이거 보세요. 이거, 이거 수치 바뀌네. 십, 백, 십, 백. 여기 화면. <clears throat> 자, 이거 처음에 하다 보면, 설정하다 보면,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파일에서 이 config 해야 될 거, port pin, 여기서 MPG, MPG, encoder MPG, 이거, 이거를 확인하면, 어, 다시 한번 port pin, encoder MPG, 자, encoder 일, 이것도 encoder 일, 뭐 이도 있고 삼도 있고 사도 있네요. 자, encoder 일, enable, MPG 일, 이거 체크, 체크, 확인하는 거. 그리고 config에서 어, general config, 아, system hotkey, 이거 이거 중요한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이거 보통 이거 설정하기 전에 여기가 그냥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다 표시되어 있는데 이 수치값을 적지, 적지 않는 상태에서 제가 이걸 하니까 이게 안 먹혔어요. 안 먹혔어요.
이게 음, 이 수치를 적어주는 게 맞. 이것도 제가 유튜브를 찾아와서 이렇게 알아낸 건데, 이걸 왜 처음 하는 사람들은 이거 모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이게 jog 모드 이거 움직이면 돼요. 이거 jog 모드에서 여기 Alt, Alt A 이걸로 움직일 수도 있고, 얘도 자, 움직이죠 이거. 얘를 클릭해서. 근데 굳이 이렇게 할 바에는 이게 이걸 사용할 이유가 별로 없는 거죠. 얘로 이렇게 조작을 해야지. 조작 X, Y, Z 요거를 모터 달고 이동시키면 되는 거죠. 자, 여기서 또 하나 한번 General Config 여기서 이거 이거 수치 포지션 이거 일, 십, 백 됐는데 얘를 한번 다른 걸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이십으로 한번 바꾸면은 아마 어떤 현상이 일어나나. 여기 jog step 바뀌면 어, 여기 이십으로 바뀌고 백. 근데 이십으로 바뀌지 말고 Function General Config 이십이 아니고 일, 십, 백 이런 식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얘는 순서가 영 점 뭐 이런 식으로 뭐, 뭐, 뭐 이런 식으로 바뀐 게 다 바뀌는 거겠죠. 얘 한번 돌려주면 수치 얘로 바뀌고 엑스 백, 엑스 천도 할 수 있겠죠. 뭔가 달아놓으면 되나? <clears throat> 아무튼 jog mode 유튜브를 찾아봐, 찾아봐야 돼요. 아까 백팔십오, 백팔십육, 백팔십, 백팔십육 이 수치 이거를 입력을 하니까 작동이 되더라. 근데 왜 이런 설명은 이거 뭐 누가 해주는 게 아니고 일일이 찾아봐야 된다는 거죠. 스스로 공부를 해야 된다는 것 같아요. MPG 관련된 사이트 링크는 걸어 놓겠습니다. 걸어 놓을 테니까 한번 찾아서 보는 것도. MPG 처음 하는 사람들은 이거 작동 안 돼. 꽂고. 근데 이제 좀 더 이제 어, 이 원리를 안다 그러면 이 핀 번호를 가지고 이거 사용하지 않고 다른 것 기계도 이제 연결시켜 가지고 어, 이용할 수 있는 능력이죠. 꼭 이, 이거 말고 다른 걸로도 뭔가 할 수 있겠죠. 감사합니다. formakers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